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지구를 위한 착한 소비 리꼬베이비 어스 저자극 생분해 물티슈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플라스틱을 최대한 줄이며 만든 지구를 생각한 물티슈 제품이에요. 일반 물티슈 같은 경우엔 플라스틱 섬유가 합성되어 생분해가 어려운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엔 플라스틱 섬유를 사용하지 않고 땅속에서 자연 분해되는 식물성 셀룰로스 원단만을 사용한 생분해 인증 물티슈 제품입니다. 지구를 생각한 제품인 만큼 종이 포장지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라벨 스티커가 없고 100% 재활용 플라스틱 캡을 사용했어요. 일반적인 물티슈 포장지는 플라스틱 소재만을 사용했지만 리꼬베이비 어스는 종이 펄프를 50% 이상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종이 포장지로 된 물티슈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도. 두께는 도톰한 편이고요. 부드러운 저자극 레이언 원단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는 물티슈 제품입니다. 엄마들이 꼼꼼하게 따져보는 성분인 EWG그린등급 제품이고요. 7에서 10단계 수준의 정제수가 아닌 11단계의 깨끗하게 만든 오존 살균수 제품으로 인체 피부 테스트 저자극 제품이라 우리 아기에게도 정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국내 아기 물티슈 부문에서 전체 수출 비중의 94.8%를 달성한 수출 1위 물티슈 브랜드로 제조사가 직접 만들어 판매하기 때문에 더욱 신뢰가 가는 리꼬베이비 어스 저자극 생분해 물티슈. 우리 아기는 물론 환경까지 생각한 리꼬베이비 제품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